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 안에 내가 머물고 있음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의 그 말씀 앞에 설 때 내가 그 말씀 앞에 청종하며 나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어떠한 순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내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나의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의 삶을 맡기고 나아가게 하소서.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의 힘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오늘도 허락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십사 쪽에 있습니다. 또 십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말씀, 구약성경 십육 쪽에 있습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이어서 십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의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느덧 교회력의 마지막 주일인 왕국 주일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참된 왕이십니다. 주님, 우리의 이 고백이 예배의 자리에서 그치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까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왕 되심을 고백하는 이들이 가는 곳마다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에 대하여 아브라함이 무슨 복을 하나님께 받았으며 그의 생활은 어떠했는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조상이나 신앙의 영웅들은 자기의 힘으로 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들도 이 시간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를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장을 하여야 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에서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하기를 육신으로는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고 믿는 자의 조상도 되며 또 모든 민족의 조상도 된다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이름이 창대한 복을 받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려주신 은혜와 복은 무엇이며 어째서 아브라함에게 그런 은혜와 복을 주셨는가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선택하여 불러주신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갈대아 우르는 다신교를 신봉하는 곳입니다. 아브라함의 부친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 파는 직업을 가졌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아버지가 만든 우상을 사다가 섬기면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볼 때 참 신의 존재에 대하여 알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중심을 보시고 그곳에서 불러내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보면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행동이나 마음을 보시기 이전에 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 전부 아시기 때문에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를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택하였다는 것은 여럿 중에서 특별히 고르고 선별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 말씀에서 구속하였다는 것은 값을 치르고 샀다는 뜻이고, 지명하여 불렀다는 것은 이름을 아시고 불러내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은 너의 운명은 내가 책임져 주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 땅에서 왜 아브라함만을 불러내셨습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의 믿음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복의 대상으로 적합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믿음 있는 사람을 불러서 크게 쓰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사람을 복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믿음 때문에 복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믿음을 보시고 칭찬도 하시고 병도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왜 가나안으로 오게 하였습니까? 갈대아 우르 땅은 죄악의 도성이요 우상의 도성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가 죄악 가운데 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유황불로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천사들을 동원하여 불러내셨습니다. 또 성경을 말씀하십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로 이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어 가나안으로 오게 하신 것처럼 이 죄악이 만연한 세상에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 부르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며 그 은혜에 항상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이 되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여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아브라함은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때에는 아브라함은 자식도 없고 조카 롯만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늙은 종 엘리에셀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종인 엘리에셀을 자식과 같이 사랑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은 모두 엘리에셀과 조카 롯에게 남겨주면 된다고 생각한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내어 밤하늘에 반짝이는 무수한 별들을 보게 하였고 바닷가의 모래들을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있는 무수한 별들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자손을 번성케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통하여 큰 나라가 되게 할 것이며 세계 만민을 복되게 하는 사명을 받은 민족으로 구별하여 세웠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아브라함은 큰 꿈을 가지게 되었고 그 꿈은 이루어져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민족의 국토가 되었고 그 땅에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으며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 민족은 많은 시련 중에서도 구별된 민족으로 보존되어 왔으며 국토를 잃고 주권을 빼앗긴 지 이천여 년이 가깝도록 세계 각처에서 유리하고 박해를 받으면서도 그들의 신앙과 전통과 언어와 혈통은 보존되어 왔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언약이 없었고 꿈이 없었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오늘까지 남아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는 수난과 박해의 역사요 순교의 역사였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기독교는 점점 부흥되고 성장되어 온 것은 하나님의 언약과 신앙적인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은 사람들로 꿈을 가지게 하며 어떤 역경과 고난도 이겨나가는 힘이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들의 복된 미래를 바라보게 합니다. 오늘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언약의 말씀을 믿고 영원한 영생의 미래를 생각하며 감사와 찬양의 복된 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안일한 생각을 깨뜨리시고 새 언약을 주신과 같이 오늘의 우리들도 이 세상의 안일한 생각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고 대대로 믿음의 조상이 되어 우리의 후손이 창대케 되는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려운 시련을 당했을 때 믿음으로 극복하여 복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나님은 어느 한 단체나 개인이나 한 민족만을 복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천하 만민을 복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진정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룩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고 믿음대로 산다면 나로 인하여 우리의 가정과 자손은 물론 이웃까지 복을 받게 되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는 결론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모리아산으로 가게 하시고 세 가지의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복은 여호와 이레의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던 양을 예비하셔서 이삭을 대신하여 제물로 드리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인간의 힘이 한계에 부딪힐 때마다 생각하지도 않았던 여호와 이레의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번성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번성케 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번성이란 숫자만 많은 것이 진정한 번성은 아닙니다. 번성을 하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번성이 되어야 합니다. 아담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 중에 가인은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인도 살려서 그를 놋 땅에 거하게 하시고 번성하여 한 민족을 이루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인을 인정하시지 않고 아담에게 아벨 대신 셋이란 아들을 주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삭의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을 보십시오. 에서도 번성하여 한 민족을 이룩하였고 야곱도 번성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의 역사는 야곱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기 때문에 그의 자손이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천하 만민을 복되게 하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의 우리 성도들도 자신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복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남에게 해를 입히는 사람은 참 성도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모든 역경을 인내와 믿음으로 극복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도무지 이해되지 않고 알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중에도 우리 성도들은 오직 믿음으로 순종과 헌신을 함으로써 고난을 복의 기회로 변화시켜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금년 한 해를 돌아볼 때 어느 한 날 어느 한 곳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나 혼자 내 힘으로 살아온 적이 없습니다. 순간마다 시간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오늘의 이 시간까지 살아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구원받았고 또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셨으며 순간순간의 역경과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며 그 시대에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신 것 같이 이 시대에 바로 나와 여러분을 통하여 역사하심을 믿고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감사를 넘치게 하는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을 지명하여 불러주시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언약을 주시고 어려운 시기를 이겨낸 후에 여호와 이레의 복과 번성하는 복과 복의 근원이 되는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저희 모두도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십일월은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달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인도와 보호가 따르며 무엇을 하든지 어떤 곳에 서든지 어디를 가든지 우리와 동행하시며 행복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왕국주일입니다. 교회력의 마지막 주이면서 새로운 교회력의 시작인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강림절로 이어지는 주일입니다. 이십구일 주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강림절 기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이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하여 개인 위생수칙을 지키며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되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위에서 계속 기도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의 심판자이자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우리로 심판의 자리에서 벗어나 구원의 자리에 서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와 우리를 언제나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동행하심의 은총이 주님의 참된 백성이 되어 살기를 다짐하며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 위에, 자녀들과 자녀들의 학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